임경업전, 임장군전. 1편. 화설. 대명 숭정 말에 조선국 충청도 충주 단월 땅에 한 사람이 있으니 성은 임이요 이름은 경업이라. 어려서부터 학업을 힘쓰더니 일찍 부친을 여의자 자모를 지효로 섬기고 형제 우애하며 농업을 힘쓰더니 종족 향당히 칭찬하더라. 경업의 위인이 관우하여 사람을 사랑하고 매양 이르되 남자가 세상에 남해 마땅히 입신양명하여 임금을 섬겨 이름을 죽되게 드리울지니 어찌 속절없이 초목같이 썩으리오 하더라. 이러구러 10여 세됨에 밤이면 병서를 읽고 낮이면 무예와 말 달리기를 일삼더라. 무오년에 이르러 나이 18세라. 과거 기별을 듣고 경사에 올라와 무과 장원하여 즉시 전옥주부 출육하니 어사하신 개와 청삼에 알맞게 종을 거느리고 대로상으로 행하니 도로 관광자가 그 위풍을 칭찬 않는 이 없더라. 3일 육아를 마친 후에 조정의 말미를 얻어 고향으로 돌아가 모친께 배우니 부인이 옛일을 추감하여 일희일비하여 일리 친척을 모아 즐긴 후에 모친께 하직하고 직사에 나아갔더라. 3년 만에 백마강만호를 하여 임소에 도임한 후로 백성을 사랑하여 농업을 권하며 무예를 가르치니 이로부터 백마강 선치하는 소문이 조정에 미쳤더라. 차시 우의정 원두표 탑전의 주알. 신이 듣사온 즉 천마산성은 방어중지라. 성첩이 퇴락하여 형용이 없다 하오니 재주 있는 사람을 보내어 수보함이 마땅할까 하나이다. 상왈. 그런 사람을 경히 천거하라. 우의정이 다시 추하되 백마강만호 임경업이 좋기 그 소임을 당하리로소이다. 상이 즉시 경업으로 천마산성 중군을 제수하시니라. 경업이 유지를 받잡고 진졸을 호궤할세 모든 진졸이 각각 주찬을 갖추어 드리는지라. 경업이 친히 잔을 잡고 왈. 내 너희에게 은혜를 끼친 바 없거늘 너희 등이 나를 이같이 위로하니 내 한 잔 술로 정을 표하노라. 하고 잔을 들어 권하니 모든 진솔이 잔을 받고 사례 왈. 소졸 등이 부모 같은 장수를 일조의 원별을 당하오니 적자가 자모를 이름 같도소이다. 하고 멀리 나와 하직하더라. 경업이 경성에 올라와 이조판서를 본대 판서 왈. 그대의 아름다운 말이 조정에 들림에 내 우상과 의논하여 탑전에 아렘 바라. 하거늘 경업이 배사 왈. 소인 같은 용재를 나라에 천거하와 높은 벼슬을 하이시니 황감무지하여이다. 하고 인하여 입궐 사나온 후에 우의정께 배운대 우상왈. 들은 즉 그대 제주 만호에 오래 둠이 아까운 고로 조정에 천거한 바니 바삐 내려가 성역을 신속히 성공하라. 하거늘 경업이 배사왈. 소인 같은 인사로 중임을 능히 감당치 못할까 하나이다. 하고 인하여 하직하더라. 천마산성에 도임한 후에 성첩을 돌아보니 조련이 수축하기 어려운지라. 즉시 장계하여 정군을 발하여 성역함을 청함대 상이 즉시 병조에 하사하사 건장한 군사를 택출하여 보내시니라. 이때 경업이 군사와 백성을 거스려 성역을 할세 소를 잡으며 술을 빚어 매일 호궤하며 친히 잔을 권하여 왈. 내 나라 명을 받자와 성역을 시작하니 너희는 힘을 다하여 부지런히 하라 하고 백마를 잡아 피를 마셔 맹세하고 다시 잔을 잡아 왈 나는 여등의 힘을 빌려 나라 은혜를 갚고자 하노라 하고 춥고 더우며 괴롭고 기쁨을 극진히 염려하니 모든 군졸이 불승감격하여 제 일같이 진심하는지라. 일일은 중군이 친히 돌을 치고 군사 중에 섞여 올새 역군 등이 쉬거늘 중군이 또한 쉬더니 한 역군이 이르되 우리 그만 쉬고 어서 가자. 중군이 알세라. 중군이 소알 임 장군도 쉬니 관계하랴. 한데 역군 등이 그 소리를 듣고 일시에 놀라 돌아보며 하는 말이 더욱 감격하니 어서 가자 하거늘 중군이 그 말을 듣고 더 쉬어 가자 한즉 역군 등이 일시에 일어나 가니라. 차후로 이렇듯 진심함에 불일성시하여 1년 만에 필역하되 한 곳도 허소함이 없는지라. 군사를 호궤하여 상급하여 이르되 너희 힘을 입어 나라 일을 무사 필역하니 못내 기꺼하노라 하니 역군 등이 배사왈 소인 등이 부모 같은 장군님의 덕택으로 일명도 상한 군사 없삽고 또 상급이 후하시니 돌아가오나 그 은덕을 오매불망이로소이다 하더라. 중군이 즉시 필역 장계를 올린데 상이 장계를 보시고 기특히 여기사 가자를 돋우시고 그 재주를 못내 칭찬하시더라. 차시는 갑자년 8월이라. 남경 동지사를 보내실새 수촌리의 수로가 험함에 상이 근심하사 조신 중에서 태경하사 20액으로 상사를 정하시고 군관을 무예 가진 사람으로 뽑으라 하시니 20액이 임경업을 개청한데 임 장군이 상사의 전령을 듣고 즉시 상경하여 상사를 보니 상사가 반겨왈 나라가 날로 상사를 하이시고 군관을 태경하라 하심에 그대를 개청하였으니 그대 뜻에 어떠하뇨. 경업이 대왈 소인 같은 용렬한 것을 개청하시니 감축 무지하여이다 하고 인하여 사신 일행이 떠날새 부모 처자를 이별함에 슬픔을 머금고 승선 발행하여 남경에 무사 득달하니 이때는 갑자년 추구월이라. 호국이 강남에 조공하더니 가달이 강성하여 호국을 침범하거늘 호왕이 강남에 사신을 보내어 구원병을 청하니 황제 호국에 보낼 장수를 가릴새 접반사 황자명이 경업의 위인이 비상함을 주달한데 황제 들으시고 즉시 경업을 명초하사 왈 이제 조정이 경에 재주를 천거하매 경으로 구원장을 삼아 호국에 보내어 가달을 치려 하나니 경은 모롬이 한번 호국에 나아가 가달을 파하여 이름을 삼국에 빛냄이 어떠하뇨. 경업이 복지 주왈 소신이 본디 도략이 없사오니 중임을 어찌 당하오며 하물며 타국지신으로 거려지시니오니 장졸 등이 신의 호령을 좇지 아니하오면 대사를 그릇하여 천명을 욕되게 할까 저하나이다. 상이 대의하사 상방 참마검을 주시며 왈 제장 중에 군령을 어긴 자가 있거든 선참후계하라 하시고 경업을 배하여 도총 병마 대원수를 삼으시고 조선 사신을 상사하시니라. 이때 경업의 나이 25세라.
사은 퇴장하여 교장에 나와 제장 군마를 연습할세 경업이 융복을 정제하고 장대에 높이 앉아 손에 상방검을 들고 하령왈 군중은 사정이 없나니 군법을 어기는 자는 참하리니 후회함이 없게 하라. 하니 장졸이 청령함에 군중이 엄숙하더라. 차시 경업이 천작게 하직하온데 상이 술을 주어 위유하시니 경업이 황은을 감축하더라. 물러와 상사를 보니 상사가 떠남을 심히 슬퍼하거늘 경업이 안색을 화희하여 오라. 화복이 수에 입고 임명이 제천하니 조선과 대국이 다르오나 막비왕토요 솔토지민이 막비왕신이라 하니 어찌 죽기를 사양하리이까 하고 인하여 하직하니 상사가 결연하여 입공 반사함을 천만 당부하더라. 만조 백관이 성 밖에 나와 전별할세 경업이 상사와 백관을 이별하고 행군하여 호쿠에 이르니 노종이 3700리라. 호왕이 구원장이 옴을 듣고 성 밖 십리에 나와 영접하여 친히 잔을 들어 관대하고 벼슬을 대삼아 대원수를 하이니라. 경업이 벼슬을 받으며 양국 인수를 두 줄로 차고 황금 보신갑에 봉투구를 제껴 쓰고 청룡검을 비껴들고 천리 대완마를 타고 대장군을 거느려 산곡에 다다라 진세를 베풀더라. 가달의 진세를 바라보니 철갑 입은 장수가 무수하고 빛난 기치와 날랜 창검이 햇빛을 가리웠으니 그 형세 가장 웅위하되 다만 항우 혼란한지라. 경업이 대의하여 제장을 불러 각각 계교를 가르쳐 군사를 나누어 여러 입구를 지키우고 경업이 진전에 나와 요무양위하여 싸움을 돋우니 가달이 진문을 크게 열고 일시에 내달아 꾸짖어 왈 너희 전일에 여러 번 패하여 갔거늘 너는 어떤 사람이오한데 감히 접전코자 하는다. 속절없이 무죄한 군사만 죽이지 말고 빨리 항복하여 잔명을 보존하라. 하거늘 경업이 응성대매 왈 나는 조선국 장수 임경업이러니 대국의 사신으로 왔다가 청병대장으로 왔거니와 너희 아직 무지한 말을 말고 승부를 결하라. 가달이 대로 왈 너에게 십내나 더한 장수가 오히려 죽으며 항복하였거늘 무명소장이 감히 큰 말을 하는다. 하고 모든 장수가 일시에 달려드는지라. 경업이 맞아 싸워 수합이 못하여 선봉장 둘을 베고 진을 깨쳐 들어가며 사면 복병이 일시에 내달아 지치는지라. 가달의 장수 죽채가 두 장수의 죽음을 보고 장창을 들어 경업을 에워싸고 치니 경업이 혹전혹후하여 도적을 유인하여 산곡 중으로 들어가더라. 문득 일성포향에 사면 복병이 내달아 시살하니 적장이 황급하여 진을 거두고자 하나 난군 중에 헤어져 대병의 죽은 바 되어 주검이 매 같은지라. 죽채 여러 장수를 다 죽이고 황망히 애운대를 헤쳐 죽도록 싸우며 달아나거늘 경업이 좌우 충돌하여 대매 왈 개 같은 도적은 닫지 마라. 어찌 두 번 북치기를 기다리리오. 하고 말을 채쳐 칼을 두르니 죽채의 머리 마하에 내려지고 남은 군사가 죽은 자 불가승수라. 경업이 군사를 지휘하여 남은 군사를 사로잡고 군기와 마필을 거두어 돌아오니라. 차설 가달이 죽채의 죽음을 보고 감히 싸울 마음이 없어 패장군을 거느려 달아나는지라.
경업이 대군을 몰아 따르니 가달이 능히 대적지 못하여 사로잡힌 바가 된지라. 경업이 돌아와 장대에 높이 앉도 가달을 원문 밖에 밀어내어 참아라 하니 가달이 혼비백산하여 울며 살기를 빌거늘 경업이 꾸짖어 왈. 내 어찌 무고히 기병하여 인국을 침노하는다. 가달이 꿇어 왈. 장군은 소장의 잔명을 빌리시면 다시는 두 마음을 두지 아니하리이다. 하거늘 경업이 군사를 분부하여 맨 것을 끄르고 경계왈. 인명을 아껴서 용서하나니 차후로는 이심을 먹지 말라. 가달이 머리를 조아려 살해하고 쥐 숨듯 본국으로 돌아가니 호국 장졸이 임 장군의 관우한 덕을 못내 칭송하더라. 경업이 데려온 장수와 군사가 하나도 상한 자가 없으니 호국의 임장군을 위하여 만세불망비를 무쇠로 만들어 세우니 이름이 제국에 진동하더라. 인하여 경업이 환군하여 남군으로 돌아갈새 호왕이 수십리 밖에 나와 전송하며 잔을 들어 살해왈. 장군의 위덕으로 가달을 처파하고 아국을 진정하여 주시니 타해 같은 은혜를 어찌 만분지일인들 갚을 바를 도모하리요. 하고 금은 채단 수십 수레를 주며 왈. 이것이 약소하나 지극한 정을 표하나니 장군은 물리치지 말라. 경업이 사양치 아니하고 받아 모든 장졸들에게 나누어 주며 왈. 내 너희 힘을 입어 대공을 세워 이름이 양국에 빛나거니와 여등은 공이 없으므로 이 소소지물로서 정을 표하나니라. 하니 장졸이 가로되 아등이 군명을 받자와 타국에 들어와 이 땅 귀신이 아니 되옵기는 장군의 위력이연을 도리어 상급을 받자오니 감축하여이다. 하고 백배 칭사하더라. 이때 천자가 경업을 호국에 보내시고 주야 염려하사 소식을 기다리시더니 경업의 승첩한 계문을 보시고 대의하사 왈. 조선에 어찌 이런 명장이 있을 줄 뜻하였으리요. 하시더라. 경업이 돌아와 복명하온데 천자가 반기사 상빌예로 대접하시고 가라사대 경이 말리 타국에 들어왔거늘 의외로 호국에 보내고 염려 무궁하더니 이제 승첩하고 돌아오니 어찌 기쁨을 측량하리요. 하시고 설연 관대하시니 경업이 황은을 사은 숙배하더라. 퇴조하고 상사를 본데 상사가 황망히 경업의 손을 잡고 왈. 그대로 더불어 타국에 들어와 수이 돌아감을 바라더니 천만 의외 황명으로 타국 전장에 보내고 내두사를 예탁지 못함에 염려함이 간절하더니 하늘이 도우사 말리 밖에 성공하여 이름을 삼국에 진동하니 기쁘고 다행함을 다 어찌 기록하리요. 하며 동반하졸 등이 또한 하례하더라. 세월이 여로하여 기사년 4월이 되매 중국에 들어온 지 이미 6년이라 돌아감을 주달한데 천자가 사신을 인견하사 왈. 경등이 짐의 나라에 들어와 대공을 세워 아름다운 이름을 타국에 빛내니 어찌 기특치 아니하리요. 하시고 친히 옥배를 잡아주시며 왈. 이 술이 첫째는 살해하는 술이요 둘째는 전별하는 술이니 나라가 비록 다르나 뜻은 한 가지라. 어찌 결연치 아니하리요. 경업이 황감하여 잔을 받잡고 부복주할. 소신이 미쳐나온 재질로 중국에 들어와 외람이 벼슬을 받잡고 또 이렇듯 성은을 입사오니 황공 감축하와 아뢰올 바를 아지 못하리로다. 천자 그 충의를 기특히 여기시더라.
사신이 황제께 하직하고 물러나와 황자명을 보고 이별을 고하니 자명이 주찬을 갖추어 사신을 접대하고 경업의 손을 잡고 떠나는 정회 열연하여 슬퍼하며 후일에 다시 봄을 기약하고 멀리 나와 전송하더라. 사신이 나올새 먼저 장계를 올리되 경업이 호국 청병장으로 천조의 벼슬을 하여 도원수 되어 서번 가다를 쳐 승첩하고 나오는 연유를 계달하였더라. 상이 장계를 보고 왈, 이는 천고에 드문 일이라 하시고 못내 기특히 여기시더라. 사신이 경성의 이름에 만조 백관이 나와 맞아 반기며 장안 백성들이 경업의 일을 서로 전하여 칭찬 않을 이 없더라. 사신이 권례에 들어와서 복명을 한즉 상이 반기시어 왈, 만리 원로의 무사 회환하니 다행하기 측량없고 경으로 인하여 임경업을 타국 전장에 보내어 승첩하니 조선의 빛남이 또한 적지 아니하오 하시고 경업을 추천하라 하시니라. 차시는 12년 춘3월이라. 영의정 김자점이 흉계를 감추어 역모를 품었으되 경업의 지용을 두려워하여 감히 반심을 바라지 못하더라. 이때 호왕이 가다를 쳐 항복받고 3만 병을 거느려 압록강에 와서 조선 형세를 살피거늘 의주부윤이 대경하여 이 뜻으로 장계한지라. 상이 장계를 보시고 놀라사 문무백관을 모으시고 가라사대 이제 호병이 아국을 엿본다 하니 어찌하리요. 재신이 아뢰되 임경업의 이름이 호국에 진동하였사오니 이 사람을 보내어 도적을 막음이 마땅할까 하나이다. 상이 의윤하사 즉시 경업으로 의주부윤 겸 방어사를 하이시고 김자점으로 도원수를 하이시니 경업이 사은 숙배하고 내려가 도임하니라. 호국 장졸이 경업이 의주부윤으로 내려옴을 듣고 놀라지 않는 이 없으니 이는 경업이 가다를 쳐 항복받으며 위엄이 삼국에 진동하고 용맹이 출범한 연고라. 혼비백산하여 군을 거두어 달아나더라. 경업이 도임한 후로 군정을 살피고 사졸들을 연습하더라. 호장이 가다가 도로 와 경업의 허실을 알고자 하여 압록강에 와 엿보는지라. 경업이 대로하여 토병을 호령하여 일진을 엄살하고 되놈을 잡아들이라 하고 명하니 군사가 되놈을 결박하여 드리거늘 경업이 대질왈 내 연전에 너희 나라에 가 가다를 쳐 파하고 호국 사직을 보존하였으니 그 은덕을 마땅히 만세 불망할 것이오늘 도리어 천조를 배반하고 아국을 침범코자 하니 너희 같은 무리를 죽여 분을 씻을 것이로되 10분 용서하여 돌려보내나니 빨리 돌아가 본토를 지키고 다시 외람된 뜻을 내지 말라 하고 끌어내치니라. 되놈이 쥐 숨듯 돌아가 제 대장과 군주를 보고 수말을 이르니 장졸들이 대로왈 임경업이 공교한 말로 아국을 능욕하여 군심을 혹해하니 맹세코 경업을 죽여 오늘날 한을 씻으리라. 병마 중 정예한 군사를 뽑아 7천을 거느려 압록강에 이르러 강을 사이하고 진세를 베풀고 외쳐왈 조선국 의주부윤 임경업 필부는 어찌 간사한 말로 나의 군심을 요동케 하느뇨. 너의 재주 있거든 나의 철퇴를 대적하고 불련즉 항복하여 죽기를 면하라 하는지라. 경업이 대로하여 급히 배를 타고 물을 건너 말개 올라 청룡검을 비껴들고 호진에 달려들어 무인지경같이 좌충우돌하니 적장의 머리 추풍 낙엽같이 떨어지더라. 적장이 저당치 못하여 급히 달아날새 서로 짓밟히며 물에 빠져 죽은 자가 불가승수러라. 경업이 필마 단창으로 적진을 파하고 본진으로 돌아와 승전고를 울리며 군사를 호궤할새 분졸이 일시에 할애하며 즐기는 소리가 진동하더라. 명일 평명의 강변에 가 바라보니 적군의 주검이 매같이 쌓이고 피 흘러 내가 되었는지라. 다시 적병이 돌아가 호왕을 보고 패한 연유를 고하니 호왕이 듣고 대로하여 다시 기병하여 원수 갚음을 의논하더라. 경업이 관중에 들어와 승전한 연유를 장계한데 상이 보시고 크게 기꺼하신 중 후일에 염려하시나 조신 등은 안연부동하여 국사를 근심할 이 없으니 가장 한심하더라.